그리고 낙동 분기점이라는 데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파워 10단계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중부 내륙 자동차
이 차는 엑센트 유로6 엑센트 유로6 H엔진 410마력이네요.
거기 이제 고바이가
엑센트. 예, 덤프차입니다. 유로6 덤프차. 예. 이렇게 또 전남 함평에서 우리 유튜브 고객님께서 결단을 하시고 열린 마음을 가지시고 이렇게 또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라파세나풍파워 10단계는 기존의 정비 개념으로는 이해가 될 수 없고 기존의 세차장 하시는 분들 개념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는 제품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제품 자체가 연료를 정류해 갖고 인젝터 라인을 보호하고 또 오일을 카본이나 슬러지를 제거를 해줌으로써 세차 때 달면 엔진 안에 누적이 안 되고 쉽게 말하면 안 낀단 말이죠. 그리고 나오던 쇳가루 메탈 베어링에는 크롬 도금이 돼 가지고 무조건 깎아먹게 돼 있습니다. 그 pitting 현상에 의해서 깎아먹게 돼 있는데 그 현상을 8, 90%를 잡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자체가 오일 교환을 안 하는데 어떻게 그런 좋은 일이 있냐 이런 전화가 많이 옵니다. 또 실제 장착하러 오신 분들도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많이 가지시는데 이 제품 자체가 장착을 하면 오일을 변환을 시킵니다. 오일 일자를 변환을 시켜 가지고 쉽게 말하면 오일 코팅이 되게 해가지고 오일 아침에 그 날씨 추울 때 영하 20도 되는 데서 시동을 걸어도 엔진 때리는 소리가 안 들립니다. 쉽게 말하면 날씨가 추울수록 차 소리가 더 시끄러운 걸 우리 상용차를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추운 지방에서 추울수록 밤새 쏘나타 시동 걸면 시끄러운데 그런 현상이 확 줄어듭니다. 예, 그래서 이 차는 이렇게 유로6 차들이 특히 선호를 많이 합니다. 지금 유로6는 유로 5나 유로 3에 비해서 악셀 페달을 깊이 밟아야 차가 나가고 악셀 페달을 밟아도 반응이 늦기 때문에 오토, 요즘 상용차들 대형차들이 오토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생각보다도 내 차가 밟는 악셀 페달을 밟는다고 차가 나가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아니야, 노랭이 근데
수동 같으면 예를 들어서 기아를 저단에 놓고 고RPM으로 밟아보면 차가 잘 나가겠지요. 그런데 요즘은 오토가 되다 보니까 그 오토에서 다 그걸 컨트롤 하다 보니까 밟는다고 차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 속도와 RPM에 맞춰서 차가 나가기 때문에 내가 급격하게 밟는다고 해서 차가 안 나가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얘기를 하고, 특히 유로6들 운전하시는 분들이 다리가 많이 아프답니다.
지금 이게 볼로
클러치도 안 밟는데 왜 다리가 아프냐? 네. 빈차로 가도 평지에서도 악셀 페달을 평소보다 깊게 밟아야 차가 나간답니다.
차가
그래서 힘들답니다.
딴 차들은 낸데 따라 붙은 거예요.
그래서 유로6들이 또 선호들 하고, 또 유로 4, 5, 뭐 3, 유로 3까지도 기존에 100만 킬로 넘은 차들도 장착을 하는 순간 어떠한 이 시스템이 작동이 되면 엄청 좋아합니다.
오르막으로 그리고
엄청 좋아하고 차가 가볍게 나간다, 기름이 작게 먹는다, 엔진 소리가 조용해졌다, 차가 부드럽다, 이 소리를 많이 합니다. 예. 그런데 일단은 한번 탑을 내리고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기 저 로켓 같은 통 안에 단순한 통이 아니에요. 그 안에.
나도 유튜브를 계속 봤어요.
예, 여기도 이렇게 이게 오일이 인터쿨러 쪽에서 넘어와갖고 보십시오. 이쪽 세차인데도 안 지요. 오일이 넘어옵니다. 인터쿨러에서 오일이 넘어오니까 수분하고 만나면 이렇게 합니다. 이제 이거 잠가줘야겠네. 예. 예. 예, 시동을 걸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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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이제 라파 10단계를 달고 나면, 세나풍 10단계를 달면 이렇게 흐려 나오던 것이 안 나온답니다. 경험에 의하면 엑센트 25던 차도 그 오일 흐레가 항상 나왔는데 지금은 안 나온답니다. 예, 안 나오고 아주 상태가 좋아졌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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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가 몇 년식입니까?
2006년 2006년 7월이요.
예? 아, 2016년.
아, 2016년.
네, 몇 킬로 탔어요? 87,000. 유로 6잖아요.
예.
풀악셀 밟아보이소. 지금 2200밖에 안 올라가. 엑센트는 세팅이 돼 있더라고, 대체적으로. 지금 소리가 어때요?
좋습니다.
지금 이 정도 밟으면, 악셀 2200 풀악셀을 밟으면 없어서 시끄럽거든.
예.
그리고 진동도 심하고. 핸들 잡아보이소. 진동이 확 줄었잖아요. 다시방 소리도 줄고, 다시방도 다라라 뜨는 거 슬로우 상태 다시 보이소. 슬로우 상태에서 차가 많이 떨거든.
예.
그 슬로우 상태에서 다시방도 더 많이 떨고, 반바가 요즘 라이트하고 같이 물려 있잖아요. 반바가 따로 없고 더 많이 뜨는 거야, 반바 끄트리가. 그래서 상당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의외로 수입차들도 그런 차들도 많고.
예.
근데 이제 인터뷰하고 뭐 계산하고 이렇게 보면, 반바가 한 절반이 줄었대. 뜨는 게 절반이 줄었대. 한번 밟아보이소.
가볍게 올라가죠.
예. 확실히.
유로6의 특징이 뭐냐면 무겁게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악셀 페달을 깊이 밟아줘야 나가는 거야. 근데 지금 가볍게 밟아도 지금 올라가잖아요.
예.
예, 싹 밟아보세요. 예. 우리 사장님이 함평에서 이제 처음으로 달았는데, 새벽에 출발했죠.
예.
예, 참, 이제 갈 때는 기분 좋게 갈 겁니다. 예, 소리도 좋아요. 어디 연비도 요 체킹 되잖아요. 연비도 잘 나오지. 운행할수록 더 좋아져요. 카본 슬러지가 빠지면서 질이 다시 나거든.
예.
이게 중고차에 달면 쟤네가 와. 도대체 몇 년을 타야지 계속 좋아진 걸 느끼냐고. 왜? 처음부터 해가 갈수록 더 좋아지니까. 이게 자기는 어느 한계선이 있는지 알았는데 3년을 타도 계속 좋아지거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사장님 이 차 이제 아직 에이스도 안 끝났는데 부자 되시고 돈 많이 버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
예.
도저히 주위에 얘기하는 게 안 믿죠.
안 믿죠.
예, 열린 마음이 없이는 도저히 잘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의 이런 개념하고 틀리잖아요.
아, 그러죠. 이게 상식적으로 이게 맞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네. 그 기존의 상식을 허무는 얘기니까 어떻게 오일을 세차장에 가서 오일 코크를 열고 오일팬에 있는 오일을 한꺼번에 열고 새 오일을 교환해야 되는데 어떻게 오일 코크를 몇 년씩 안 열고 100만 킬로 이상 안 연 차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차들 쇳가루가 그 좌석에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몇 년 만에 뜯어보는 쇳가루가 평상시 뭐 오일 가는 것보다 작게 묻어 있다 온 사람을 봤어 내가.
제가 한번 써보고 좋으면 전화 드릴게요.
예. 예.
감사 인사.
어찌됐든 간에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그쪽에도 광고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예, 멀리서 오셨는데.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라파세 유로6입니다. 유로6들은 매연 후처리 장치하고 SCR 이거 요소수 방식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부하가 걸립니다.
전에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아, 노래가 먼저 오일을 빼내비고 필터를 뺀다.
매연 전처리 장치입니다. 매연 전처리 장치이기 때문에 이걸 장착을 하면 무조건 좋습니다. 여기 덤프차에 아주 자리도 잘 나옵니다. 예. 자리가 이렇게 잘 나와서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